수원성교회 2025년 9월 28일 주일 광고입니다. 수원성교회에 처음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본관 1층과 봉사관 4층 새가족 접수처에서 섬김이들의 안내를 받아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교회 식당과 우물가 카페는 인도자와 태신자를 위한 식탁으로 사용됩니다. 기존 성도님들은 사용을 삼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리며 다음 주 오후 예배 또한 추석 명절로 인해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가정예배 책자 예집을 활용하셔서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월삭 새벽 기도회가 10월 1일 수요일 오전 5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10월을 기도로 시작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0월 3일 금요기도회는 개천절 공휴일 관계로 쉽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노숙인을 위한 사랑의 헌금을 드리는 날입니다. 정성껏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훈련 초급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10월 23일 목요일에 개강하여 8주간 진행합니다. 오늘 주일 일부 예배 후부터 지하 1층 소예배실에서 선착순으로 접수를 진행합니다. 주보에 기재된 내용을 참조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선교대회 안내입니다. 10월 19일 주일 카자흐스탄 에덴교회를 위한 선교대회로 드려집니다. 아울러 선교대회 기증품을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주보에 기재된 기증품 목록을 참조하셔서 기증해 주시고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 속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